안녕하세요. 오늘은 차박을 위해서 지금 이거 평타 시키려고 경주에 나무로 이렇게 제작한 걸 지금 받으러 가는 길이에요. 지금 시각은 6시 2분. 우와, 따 일찍 일어났죠. 9시까지 받으러 가기로 했거든. 택배로 오면은 내가 설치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 무거워갖고. 그래갖고 직접 부산에서 받으러 갑니다. 하고 이제 출발을 할 거예요. 경주 가서 만나요. 경주다.
잠시 후 경주 통행입니다.
다 왔다.
통행요금은 4,200원입니다.
아따 비싸다.
통행료 4,700.
4,200원이나. 경주 도착했어요. 근데 너무 일찍 와갖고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1시간 반이나 기다려야 돼요. 날씨가 좋은데요? 그럼 나중에 이거 작업할 때 다시 켤게요. 드디어 작업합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와, 쉽네. 그럼 밑에 짐 넣고 하면 되겠네.
예, 저기 짐 넣고 하시고 요거 쓰실 때는 이렇게 되면
예. 아, 예.
오, 봐, 내가 제일 괜찮댔지?
이게 무게가 생각보다
무겁네요.
금방 무겁죠.
예? 아, 무겁긴 이게요.
36, 예, 27kg 정도 나와요.
한번 평타 한번 시켜보자.
자, 요거 세 번.
아,
이게 많이 나와. 이게 요렇게 돼 있는, 이제 보통은 아까처럼 두 개 돼 있는데, 요래 되면 이제 다 꺼내고 팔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앉아봐. 성인 남자. 누워봐. 푹 누워봐. 머리 대고. 다리 한번 뻗어봐. 뭐 그 정도면 되겠네. 베개 베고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저 밑에는
응.
예.
응.
짐을 이제 넣어 다니시거든요. 좀 짐이 있으면 좀
응.
짐이 있으면 안 되겠네, 별로.
예.
공간이 있고 하면.
근데 보통 누울 때 절로 눕나? 일로 안 누워요? 맞는가?
발을 저쪽으로 하고 이쪽으로 누워.
그치. 왜냐면 저기가 울렁울렁 거리니까.
저기
응. 응.
아, 이게 두 겹, 세 겹 차이네요.
응.
그렇죠. 여기가 예.
맞죠? 이가 판이 원래는 그대로 하나였으면,
여기에다가,
예.
그렇구나. 하나였으면 딱 그러겠네요.
응. 일로 있으면.
이거는 이렇게 이 사이가 안 꺼지겠네요. 딱 누르면.
응.
그래서 이렇게 세 겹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 밑에다가 돗자리 같은 짐이 있으니까 예,
예. 요 사이에다가 살짝 넣어준다, 이 말이네요.
그렇죠.
얼굴 안 나오게끔.
내 거로 지금 안 되나,
손잡이가 없잖아. 홍신한 거라면. 그러면 안 디비진다, 얘가.
예.
여기 밑에.
이게 두 개하고 차이네.
왜냐면은 이게 무게가 있을 건데, 이게 3단으로 해놓으니까.
예. 지금 접으실 때는
응. 잡어.
이게 이렇게 되면 받치거든.
응. 받치니까 꺼내야 된다, 얘가. 그러니까 이 3단으로 한 거지. 손잡이 잡고. 오. 그리고 차 세우면 되겠네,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야 되나?
아니, 안 줘.
아니네.
의자 눕혀주세요. 의자를 눕히고. 그냥 이게 그냥 한 번에 그냥 눕히면 돼. 응. 한 번에 이렇게 눕히고요. 완전 쉽지. 이거는 여자도 할 수 있고. 하는 방법은 3단. 돗자리 한 개만 깔아주면 될 것 같고. 두 명 눕기엔 딱인 것 같아요. 안에서 보는 거. 그래서 의자도 다 세워버려라. 완전 간단하네, 완전. 끝!
그리고 요 구멍들은 물건 안에 싣고 고정하실 때, 아니, 요 구멍은 끈 그물, 예, 그물 고정할 때 여기 걸리라고
들 수 있게 이거요? 아, 묶을 수 있구나. 예. 아,
짐 다 넣어봐, 봐봐.
지금 여기다가 위로
공간이 얼만큼 나오는지.
이렇게 놔야 되나?
밑에는 안 들어가겠지.
뭘, 저 밑에 들어가.
이거는 여기 딱 들어가네.
오, 식탁이 한 번에 쏙 들어가네. 야, 괜찮다.
식탁이 나왔어.
예.
그렇지.
<laughs> 어떻게 딱 맞노? <laughs> 맞죠? 이게 기본적인 식탁인데 딱 들어가네.
예.
꼭 맞춘 것처럼 딱 들어가네.
그렇네.
<laughs>
이거 원래 제작하러 오신 분이 낚시하시는 분이에요.
네, 저도 낚시하려고요.
그러니까 보통 자기 낚시 가면 다 펴서 다닌다더라고요. 그 밑에 저 구멍 나 있는 이유가 낚싯대를 길게 넣어야 돼서 밑에 이렇게 구멍을 넣어. 여기 낚싯대 있네.
어디?
그건 안 들어갈걸?
되네.
어머야, 이거 의자가 쏙 들어가네요.
의자가 다 들어가네.
<laughs> 이거 완전 대박이다. 맞지?
네.
공간 활용도가 너무 좋은데요, 사장님.
여기.
낚시하기 딱이네. 의자 들어가고, 식탁 들어가고, 청소 도구 들어가고. 오, 우산 안 들어갈걸?
들어가지. 전혀 들어가는 거.
우산도 들어갑니다. 우산도 들어가요. 엄청 긴 우산. 이게 쏙 들어갑니다. 쏙. 봐, 내가 말했지. 이거 공간 나온다 했잖아. 공간 안 나온다고. <laughs> 딱이네.
딱 들어가네. 낚싯대 빼서 절로 넣어도 되긴 되겠는데, 막.
나중에.
트렁크에 다 들어가요. 뒤에도 잘 보일 것 같고. 응. 거의 저 이불 빼고 거의 짐이 단데 다 들어가네.
이거는 걸어도 되겠는데, 이거.
텐트 들어가고 타프 들어가고 뭐 다 들어가네요. 이게 제일 대박이다 이게. <laughs> 의자하고 <laughs> 의자 들어가고.
딱 맞네. 이 위에 얹어도 되겠는데요, 이거를.
어?
이거를 이 위에 얹어도 이 공간이 되게.
지금 공간이 지금 넣을 게 없으니까 이렇게 놔두면 되지.
형님 돗자리 같은 거 놔주면
응. 완벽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여기 사장님이세요.
<laughs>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laughs> 네.
아, 쑥스럽네. 블로그하고 인스타 보시면 작업하는 영상들, 적어도 어제 그 조립하는 영상 아직 편집은 못 했는데, 예,
예. 아, 이거 만드는 거 찍으셨네요. 아, 맞아요.
경주분들은 네 분인가 하나 가셨고,
음,
경남 쪽 저 밑에 창원, 밀양, 부산 이런
음. 근데 혼자서 하시는 작업실 너무 크신 거 아니에요?
좁습니다 이것도.
아, 원래 그런 겁니까? 이런
아니요, 저는 장비가 좀 많아서, 예,
그런 거 같네요. 장비가 엄청나.
장비가 많기 때문에 보통 이쪽 제 일 물량이랑 작업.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가볼게요.
네. 요거는 스타워즈 여자.
어, 스타워즈 좋아.
스타워즈 여자 주인공 공주 있잖아요.
네.
그거고.
아, 스타크래프트인 줄 알았는데. 나 방금 순간적으로.
요거 지금 사람들이 저는 원더우먼이고, 저거나 요거나 요거나 아니면 원숭이나
나 원숭이 띠인데.
요거 드릴까요?
어, 이거, 어, 감사합니다.
내 원숭이 띠.
아무나 이렇게 선물 안 드리는데,
어, 저 예쁘네요. 이거 직접 하신 거예요?
예, 경주에서 저밖에 없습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원숭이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혼자 오시는
사장님 선물. 원숭이.
저는 원숭이 아니고.
와, 실력이 완전 좋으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자, 다시 우리는 부산으로 갑니다. 우리 뭐지? 다음에 차박 할 때 한번 영상 찍어서 다시 올릴게요. 다들 빠빠이요.